아, 부족해. 뭔가가 필요해. 누구세요?
필요하다며.
네? 뭐야?
필요하다며. 그렇게 외쳐댈 땐 언제고?
미응미응? 멸망? 지가 서인국이야 뭐야?
정답! 보기보다 똑똑한데?
뭐야? 어?
인테리어에 최적화된 사이즈, 가로 70cm, 세로 90cm.
딱 좋은데?
고퀄리티 마감 스트링으로 된 튼튼한 고정끈. 핸드메이드 아트 포스터.
우와.
그리고 차별화된 고퀄리티 원단으로 작품에서 보이는 터치, 질감, 색감 등을 모두 다 느낄 수 있지.
그래, 이거야.
청년 아티스트들의 트렌디함과 어르신들의 노련한 손길이 만나 탄생한 이 패브릭 포스터와 함께라면 당신 방에도 감성 한 스푼.
인스타 감성 제대로인데 갑자기 팔로우 10,000명? 대박!